제가 애프터스쿨 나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분이 광고하시는 제품을 제가 그림으로 함께 참여하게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신나고 좋아요. 자신감 있고 스타일리시한 여성상에 대한 키워드였잖아요. 제 친구들이 떠올랐어요. 네, 열심히 꾸미고 다이어트 성공해서 클럽 가가지고 놀 때 <laughs> 그 자신감 넘치는 아우라? 그게 가장 큰 영감을 <laughs> 줬던 것 같아요, 이번 작업에서는. 그 20대 특유의 그 탱탱한 자신감? 나는 굉장히 예쁘다, 난 스타일리시한 여성이다 라는 거를 강하게 어필하는 듯한 표정과 몸짓, 제스처를 많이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앞으로 좋은 작품 활동 부지런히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글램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